안녕하세요, 리나예요. 항상 영어 책으로만 봤는데 오늘은 한번 한글 책으로 한번 봐, 보도록 할 거예요. 어, 제가 영어로 말했지만 이렇게 한글 책을 읽을 때는 한글로 말할게요. 자, 오늘은 간지럼씨 책을 읽어볼 건데요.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따뜻하고 밝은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 간지럼씨가 숲 건너편에 있는 그 작은 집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간지럼씨라는 사람도 있느냐고요? 물론 있습니다. 있답니다. 간지럼씨는 아주 조그맣고 동그란데 늘어나고 늘어나고 늘어나는 길다란 팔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긴 팔이지요. 간지럼씨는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 꿈, 그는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꿈이 얼마나 우스웠던지 간지럼씨는 소리내어 웃다가 그만 자기 웃음소리에 놀라 잠이 깨고 말았습니다. 그는 침대에 일어나 앉아서 긴 팔을 쭉 펴고 늘어지게 하품을 했습니다. 간지럼씨는 배가 고팠는데 그래서 그가 무슨 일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들어볼, 드, 들어볼까요? 그는 앉아있는 자리에서 한쪽 팔을 쭉 늘려서 늘려 펴서 침실 문을 열고 계단을 내려가서 부엌 문을 열고 찬, 찬장에서 비스킷통을 꺼내 비스킷 하나를 꺼, 꺼내가지고 부엌 문을 거쳐 계단을 올라와서 이 층 침실 문을 통과하여 자기가 앉아있는 침실, 침대까지 가져왔습니다. 간지럼씨처럼 긴 팔을 가지면 어떻게 편, 어, 이렇게 편리할 때가 많겠지요? 그는 비스킷을 입에 넣고 우물거리면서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오늘은 간지럼 태우기 아주 좋은 날이구나 하고 그는 킬킬거렸습니다. 그날 아침 간지럼씨는 아침 식사를 하고 방 청소를 끝내자 마지막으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길을 걸어가면서도 그는 눈을 크게 뜨고 간지럼을 피울 사람 누구 하나 없, 하, 없나 하고 두리번거렸습니다. 아무리 만, 아무라도 만나면 간지럼을 태울 생각이었습니다. 간지럼씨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작은 집이 있고 간지럼씨가 이쪽에 나왔죠. 아주 긴 팔이어가지고 한 페이지에 나오지도 않았어요.
얼마 후 간지럼씨는 학교에 닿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눈에 띄지 않자 그는 긴 팔을 뻗어 창턱을 잡고는 몸을 끌어올려 교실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교실 안이 다 보였습니다. 아이들은 책상에 앉아있고 선생님은 흑판에 글씨를 쓰고 있었습니다. 간지럼씨는 잠시 기다렸다가 장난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긴 팔을 창문 밑으로 뻗, 들이민 다음 선생님께로 뻗어 잠시 멈췄다가 간지럼을 태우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깜짝 놀라 펄쩍 튀어오르, 뛰어오르더니 얼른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누가 하, 누가 있나 하고. 하지만 등 뒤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간지럼 씨는 장난스럽게 킬킬 웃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기다렸습니다. 기다렸다가 다시 선생님을 간지럽혔습니다. 이번에는 계속 간지럼을 태웠기 때문에 선생님은 크크 웃으면서 그만해! 그만해! 하고 계속 소리 질렀습니다. 이렇게 우스꽝스러운 광경을 보자 아이들도 웃고 떠들기 시작했습니다. 교실 안은 큰 소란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아이들이 완전 깔깔 웃었을 것 같습니다. 간지럼 씨는 재미를 실컷 보고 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선생님을 간지럽히고는 조용히 긴 팔을 창문 밖으로 거두어들였습니다. 혼자서 킬킬 웃으면서 간지럼 씨는 창문 아래로 뛰어내렸습니다. 불쌍한 선생님은 자기가 왜 그런 소란을 피웠는지 설명하라고 했습니다. 물론 설명할 수는 없었지만요. 이제 간지럼 씨는 시내로 갔습니다. 그리고 간지럼 씨는 얼마나 신나는 하루를 보냈는지 모릅니다. 그는 네거리에서 교통정리를 하고 있던 경찰관 아저씨를 간지럽혔습니다. 그때, 그 때문에 차들이 일대 혼란을 일으켰음은 두말할 나위도 없겠죠? 그는 가게에 사과를 쌓아 올리고 있던 과일장사 아저씨를 간지럽혔습니다. 그 때문에 과일장사 아저씨가 뒤로 넘어지면서 사과 더미를 쓰러뜨리는 바람에 바닥에 사과가 나뒹굴, 온통 나뒹굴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쪽에 주인이 이래가지고 주인 발이거든요. 이쪽에 사과가 다 떨어졌어요.
기차역에서 간수 아저씨는 기차가 떠나도록 길을 흔들, 흔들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저씨가 팔을 들 때마다 간지럼씨는 간수 아저씨를 간지럽혔습니다. 다시 팔을 들 때마다 간지럽혔기 때문에 기차는 십 분 후에야 역을 빠져나갈 수 있었습니다. 물론 굉장히 화를 낸 승객들도 싣고서 이날 간지럼씨는 눈에 띄는 사람은 모조리 간지럼을 태웠습니다. 그, 그는 의사 선생님도 간지럽혔습니다. 그는 정육점 아저씨도 간지럽혔습니다. 그는 나이 많은 우체부 아저씨도 간지럽혀서 아저씨는 편지를 몽땅 진흙탕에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간지럼씨는 집으로 갔습니다. 숲 건너에 있는 그 작은 집에서 그는 하루 동안 간지럽혔던 모든 사람들을 떠올리며 웃어댔습니다. 킬킬 킬킬 킬킬. 이렇게나 원을 만들 정도로 엄청나게 기네요, 팔이. 그러므로 여러분이 간지럼씨를, 간지럼을 잘 타는 사람이라면 간지럼씨의 그 길다란 팔을 조심해야 합니다. 어쩌면 이 책을 읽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간지럼씨는 여러분을 노리고 있을지 모른답니다. 여러분 방 창문을 한번 내려보세요. 어쩌면 그 길다란 팔이 이미 스르륵 여러분에게 접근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어쩌면 자기도 모르게 여러분은 지금 간지러움을 느낄지도 모릅니다. 간지럼씨가 이 안에 손을 넣어가지고 sneak하고 있어요. 물론 sneak가 무슨 뜻인지는 알겠죠? 스르륵, 간질간질. 오늘의 책은 끝입니다. 간지럼씨 재밌었지요? 지금 저는 간지럼씨 이 중에서 일 번 요 간지럼씨를 읽었는데요. 일 번 요 간지럼씨를 읽었는데 일 번부터 육십 번까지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차례대로 읽어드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까지 잘 기다려주세요. 오늘의 간지럼씨 책 다 읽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요. 안녕!